자, 여기 사과. 아, 이 사과는 지금 보시면은 베트남산이 아니고 미국산입니다. 미국산. 음, 미국산 사과. 그 다음 이게 뭐냐면요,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구아바입니다. 구아바. 구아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낭맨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안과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한국인 그러나 베트남 말을 하나도 못하는 한국 사람, 한국어를 쓰고 영어를 쓰는 외국인으로서 제가 시장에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안은 일반 베트남 사람으로서 시장에 갈 겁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이렇게 가봐가지고 가격이 실제로 다른가, 차이가 난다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아니면 또 똑같이 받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어, 저도 너무 이게 실제로 궁금한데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어, 영상 어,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녀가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지금 가게도 아직 안 정해놨고, 근데 아니 이제 어디 가서 이제 살지 모르는데 직접 가서 어, 아니 사는 곳에서 제가 똑같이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멀리서 어, 우리 아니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이거, 아니 이거 제가 괜히 이게 떨리는, 음, 저는 지금 베트남어를 이제 한마디도 안 할 거고요. 영어로 아니면은 한국어로 그냥 진짜 외국인이 돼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 종류별로 많은데, 아유, 제가 굉장히 긴장되네요. 자, 제가 한번 지금 연기를 <laughs> 들어가고 있는데, How much? 어? 지금 어, 한마디도 못하는 지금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되게 긴장되네요. 아, 이게, 아, 이게, 어,
Đồ mấy ngon lắm.
아, 음, 어?
Cái đây thì
아, 그거는 팔만동. 지금 어, 이것저것 지금 소개해주고 계세요. 지금 과일을 이것저것 소개해주고 계신데, 제가 일부러 여기 이제 상인분의 이 얼굴은 제가 안 비춰보겠습니다. How much?
아니, 이거, 이거 one kilo? One, 어? 아, 음. 그럼 제가, 어, 티 안 나게 감을 한번 사보고, 아까 우리 아니 샀던 귤도 한번 제가 사보겠습니다. 여기가, 아, 이 시장은 지금 저게 뭐냐, 영어가 전혀 안 되네요. 어, 지금 제가, 어, 이게, 아, 이거랑, 이거, 이것도, 어? 아, 먹어봐. 어. 자, 제가 이거 제 맛도, 어, 지금 시식도, 응, 이것도, 어. 음, 요것도 지금 시식까지 주셔요. 제가 지금, 음, 어, delicious. 음, 맛있어요. Korean. 음, 그럼, 뭐, 어. 아, 여기, 제가 봤을 때, 어, 친절하시네요. 과일, 어, 어떤 과일 있는지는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사과. 아, 이 사과는 지금 보시면은 베트남산이 아니고 미국산입니다. 미국산. 음, 미국산 사과. 그 다음 이게 뭐냐면요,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구아바입니다. 구아바. 구아바. 그 다음 포도, 망고, 그 다음 오늘 제가 단감, 그리고 여기, 어, 우리 한국에는 없는 그린 망고, 그 다음 이제 귤 종류, 그 다음 여기 애플망고까지 있네요. 애플망고. 자, 애플망고. 그 다음에 이거는 석과라고 하는 겁니다. 석과. 어, 이것도 아주 맛있어요. 뭐 수박도 있고 종류별로, 어, 여기 아주 다양하게 많이 파십니다. 음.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이렇게 과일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음, 과일 이렇게 한번 사봤는데, 어, 지금 우리 아니 산 금액과 제가 산 금액, 야, 이게 어떻게 다를지 궁금한데요. 어, 지금 가서 한번 가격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하나 더 해볼게요. 이게 한 군데만 하면은 좀 저거 하니까 제가 이번에는 그냥 길거리에 있는 시장 안은 아니고 길거리에 계신 여기 바나나를 팔고 계신데, 제가 한번 이거 바나나 한번 사볼게요. 어, this is one kilo. 이게 how much? 아, 남쪽. 아, 오케이. 요거, 요거, 어.
지금 키로, 여러분 제가 이거 바나나, 어, 다른 가게에 가서 이 바나나 일 점 오 킬로그램, 아, 오늘 아주 과일 천지네요. 일 점 오 킬로그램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바나나 지금 제가, 어, 산 또 금액과 우리 또 아니 또 산 금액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저 멀리서 우리 아니 사고 있어요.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 배가 너무 고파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 점심은 여기 쌀국수 먹으러 왔는데요. 오늘, 어, 쌀국수 또 맛있게 먹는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식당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는 이제 퍼박이라고 식당이 꽤 큽니다. 퍼박이 제가 봤을 때 북부 쌀국수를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북부 쌀국수. 지금 양쪽에 가게가 이렇게 크게 있어요. 가게는 굉장히 큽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기본적으로 이제 나오는 고추, 그 다음에 요거 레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숙주 뭐 이렇게 나오고, 숙주를 많이 먹죠 베트남에서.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요것도 고수가 두 개가 있어요. 요것도 이제 고수입니다. 근데 여기 현지 친구들은 엄청 좋아요. 아주 향이 강하고. 그 다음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쌀국수에 먹을 때 꼭 나오는 채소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 타이바질. 요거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요렇게 기본 세팅이 나옵니다. 그리고 와, 이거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지금 우리 아니 시킨 거는 이거 작은 사이즈, 그 다음에 저는 이거 보통 사이즈로 시켰습니다. 어, 아주 파도 많이 들어가고 맛있게 생겼네요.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실제로 고수가 두 종류가 있는데 요 긴 거 말고 저는 사실 이게 좀 더 향이 강해서 사실 저는 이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이제, 어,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다 좋아하시는데 베트남 친구들은 요거 그냥, 그냥 입에 뜯어 먹습니다. 고수가 두 종류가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와, 이거 맛있습니다.
어, 지금 식사 아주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고요. 자, 지금 바로 집으로 가서 오늘 구매한 거 한번 비교해 보면서 어, 얘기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지금 이제 가격비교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가격을 보면 제가 오늘 아니 요거 귤, 귤 일 킬로그램 산 거 얼마에 샀냐면 아니 삼만 동에 샀습니다. 삼만 동. 그 다음에 바나나 요거, 요거 샀는데 바나나 안 얼마에 샀냐면 오만 동에 샀습니다. 그래서 총 오늘 귤과 바나나 샀는데 팔만 동이 들었거든요. 과연 다낭맨은 어떤가? 다낭맨은 아까 이제 제가 같은 가게를 가기 때문에 사실 이 감을 하나 더 샀어요. 좀 이렇게 뭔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감 하나 더 샀는데 감은 여기서 지금 키로에 어 아까 삼만 동 받았습니다. 삼만 동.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천오백 원이고, 제가 귤 일 킬로그램 샀는데 똑같이 다른 게 아니고요. 외국인이라고 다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실제로 가보니 같은 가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음 심적으로, 아, 속으로 제가 아, 좋다, 어, 이런 생각 했었는데요. 바나나 마찬가지로 다낭맨은 오 킬로그램, 아, 오만 동, 일 킬로그램에 오만 동에 똑같이 아니랑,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 한국 사람, 더군다나 제가 베트남 말을 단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영어. 저 막 여기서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베트남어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데, 어, 아까 조금, 어, 제가 나올 뻔 하다가 안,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베트남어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 가격은 그 상인분이 이 계산기로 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그 지폐를 보여주세요. 얼마 정도 되는지 지폐 보여주시고, 가격은 결과적으로 똑같이 베트남 사람, 외국인 똑같이 받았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제 가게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가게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꼭 뭐 외국인은 더 받는다 이것도 아니고 뭐 베트남 사람과 똑같이 받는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경험을 실제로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제가 그동안에 이제 베트남에 살면서 그 다음에 제가 과일 장사를 여기 베트남에서 이제 교민 상대로 했었는데, 실제로 같은 날 같은 장소 그 같은 가게에서 같은 물건을 번갈아 가서 사보진 않았거든요. 날짜별로 가격이 다 다를 수는 있는데, 어, 제가 저도 조금, 어, 놀라웠습니다. 이, 이게 외국인이랑 베트남 사람이랑 가격을 똑같이 받는다는 걸 보고 조금 놀라기도 했는데, 어, 제가 이렇게 경험해보니 무조건 뭐 외국 사람이라고 이렇게 돈을 더 받고 사실 이런 것보다 당연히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그 가게 사장님에 따라서 좀 다른 게 아닌가 이런, 어, 생각을 해보고, 어, 저한테는, 어, 재밌으면서도 아, 아주 아주 아까 아주 제가 <laughs> 쫄깃쫄깃했거든요. 왜냐면 혹시나 아, 이게 조금 뭔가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은 이제 이 비교 체험을 해보면서 만약에 외국인이라고 가격을 더 받더라도 속으로 생각하기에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긴 했거든요. 근데 아, 너무 이렇게 그냥 똑같이, 그리고 제가 두 가게를 갔는데 바나나 산데도 그렇고 이 귤 산데도 그렇고 전혀 아니랑 저랑은 그 시장에서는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좀 시간차를 두고 이렇게 갔었는데 어, 다행, 다행인 건가요? 예. 어쨌든 기분 좋게 오늘 촬영 마무리했습니다. 저번에 한번 구독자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경험해보고 그런 걸 얘기해 줬으면 더 좋겠다, 이런 얘기 하셔가지고 오늘 또 기분 좋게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만약에 뭐 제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 어떤, 어, 원하시는 거 이렇게 제안해 주시는 거를 제가 사실 백 퍼센트 할 수는 없어요. 저의 사정도 있고, 그다음 또 이게 맞춰서 촬영 또 스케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게 있다면 제가 백 퍼센트 할 수는 없지만 가능한 것은, 어, 최대한 가능한 거에 맞춰 가지고 제가 좀 더 노력하고, 어, 준비 잘 하는 그런 유튜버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베트남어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베트남어는 제가 오늘 이 구매한 바나나, 어, 바나나, 우리 바나나를 한번 배워볼게요. 안, 바나나
Chuối.
들으셨나요? Chuối. 다시 한번 바나나, 바나나, chuối.
Chuối.
바나나는 chuối입니다. Chuối. 자, 그 다음에 오늘 산 귤,
Quýt. Quýt.
귤, 귤, quýt, 귤,
Quýt.
quýt. 자, 오늘 구매한 단감, 한국의 단감이랑 똑같죠? 단감,
À, hồng.
단감,
Hồng.
단감,
Hồng.
험. 지금 오늘 바나나, chuối, 그 다음에 귤, quýt, 단감, 험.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ồng.
안녕.